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오늘은 혓바닥이 좌우로 360도 돌아가는
아, 내일 잠이 오늘도 자는데. 왜?
물레 백성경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. 자, 한번 보여주시죠.
만 18세가 돼서 이제 자립을 하고 만난 어머니.
<laughs>
그러니까 입양은 아니에요.
물레 백성경 선생님입니다.
그러니까 저는 제 동생이 이제 그분 사회복지시설에서 이제 근무를 하는 동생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친분이 생겼고
언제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았죠?
시설에서 이제
네, 태어날 때부터 그랬습니다.
아, 근데 재능을 왜 이렇게 썩혀 두셨죠?
아, 이게 재능인지 몰랐습니다.
<laughs> 저도 결혼한 지 지금 7년째 같이 살고 있는데 몰랐네요. 이제 앞으로 알아가겠습니다.
네, 네, 많이 지켜봐 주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이제 그만. 내 얼굴 안 나오게.
모자이크 해주면 되지.
아, 올리지 마. 챙기. 이런 것까지 올리지 마.
아, 이 뒤집히는 거네. 아, 뒤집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네. 밑으로 해봐요, 밑으로. 어? 어?